예전엔 어르신들의 아지트가 탑골공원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른 아침 공항으로 출근하는 노인들이 있습니다. 여행도 없고 비행기도 없는데 왜 공항으로 가는 걸까요? 신문 한 장, 삼각김밥 하나. 하루 종일 공항 의자에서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안타깝지만 어쩌면 우리 모두가 마주할 수 있는 현실입니다. 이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정보다방의 디제이 수지입니다. 오늘은 공캉스라는 씁쓸한 현실을 이야기합니다. 단순히 특이한 현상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복지 사각지대를 보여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일 세 한익석 씨. 새벽 첫 지하철을 타고 향하는 곳은 다름 아닌 인천국제공항입니다. 여행용 가방도 없고 비행기 표도 없습니다. 손에는 경제신문 한 부만 들려 있습니다. 그는 하루 대부분을 공항에서 보내곤 합니다. 왜일까요? 첫째 이유는 쾌적함입니다. 인천공항은 사계절 내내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의 적정 온도를 유지합니다. 여름엔 덥지 않고 겨울엔 춥지 않죠. 둘째는 무료 교통입니다. 어르신들은 지하철과 공항철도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 교통비 부담이 없습니다. 셋째는 안전함과 사람 구경입니다. 혼자 있는 집보다 공항이 더 안전하고 바쁘게 오가는 사람들 속에서 외로움이 조금은 덜 느껴집니다. 이쯤에서 궁금해지시죠? 정말 그 많은 어르신들이 공항에서 하루를 보낼까? 네, 실제로 그렇습니다. 대합실 의자에는 이어폰을 꽂고 음악을 듣거나 뜨개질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신문을 읽고 어떤 분은 조용히 눈을 붙입니다. 명절 같은 날은 전통 공연이나 문화행사가 열리는데 이때면 곳곳에 흩어져 있던 노인들이 한데 모여 공연을 함께 즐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불편한 장면들도 자주 목격됩니다. 돗자리를 깔고 자리를 장시간 차지하거나 집에서 싸온 음식을 나눠 먹고 쓰레기를 그대로 두고 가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일부는 카페에 음료를 시키지 않고 의자만 차지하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은 여행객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때로는 말다툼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한쪽에서는 공항은 대한민국의 얼굴인데 왜 이런 모습이냐며 화를 내는 여행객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우린 갈 곳이 없고 공항이 우리가 갈 수 있는 가장 먼 여행지다라며 울분 섞인 목소리를 냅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십니까?
단순한 예절 문제일까요? 아니면 우리 사회가 미처 준비하지 못한 현실의 그림자일까요? 공항에 자주 오는 이유는 단순히 쾌적해서가 아닙니다. 집에 홀로 있으면 누구와도 대화를 나누지 않은 채 하루가 지나갑니다. 말이 너무 없어 입에서 단내가 날 정도라고 고백하는 어르신도 계십니다. 하지만 공항에서는 비슷한 처지의 노인들과 자연스럽게 인사를 나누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이 대화의 온기가 하루를 버틸 힘이 됩니다. 이런 이유로 인천공항은 점차 새로운 노인들의 만남의 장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전통시장이나 공원에서 어르신들이 모였다면 이제는 공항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부정적인 시선이 존재합니다. 공항 직원이나 여행객에게는 때로 불편한 존재로 비칠 수 있습니다. 노인들이 몰려와 자리를 차지한다. 음식을 가져와서 쓰레기를 버리고 간다는 민원도 있습니다. 실제로 청소 노동자들은 남겨진 음식 쓰레기를 치우느라 고생을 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 현상이 단순히 매너 없는 노인들 때문일까요? 아니면 제대로 된 대안 공간이 없기 때문일까요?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지역마다 노인복지관이나 공공쉼터가 있지만 수요에 비해 턱없이 부족합니다. 더구나 운영시간은 제한적이고 접근성도 좋지 않습니다. 특히 홀로 사는 어르신일수록 낮 시간을 채워줄 마땅한 공간이 없다는 겁니다. 한편으로는 공항이 청결하고 안전하며 치안이 잘 유지된다는 점에서 어르신들에게 매력적인 공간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결국은 복지의 사각지대를 드러내는 신호라는 것이죠. 잠깐 여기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만약 우리 부모님이 혹은 십 년 뒤에 내가 저 자리에 있다면? 그렇다면 이 문제를 단순히 남의 일로만 넘길 수 있을까요? 공항에 모여있는 어르신들의 모습은 그저 불편한 풍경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마주하게 될 고령사회 현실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겨울철 집에서 보일러조차 켜지 못하는 어르신이 있습니다. 여름엔 에어컨이 없어 무더위를 그대로 견뎌야 하는 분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인천공항은 너무도 매력적인 장소입니다. 따뜻하고 시원하고 안전하기까지 하니까요. 게다가 하루 종일 무료로 지낼 수 있고 혼자보다는 함께 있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공연이나 전시를 통해 잠시나마 문화생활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시청자분들께 질문을 드립니다. 이 문제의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노인을 공항에서 내쫓는 것이 답일까요? 아니면 어르신들이 머물 수 있는 더 나은 공간을 만드는 것이 답일까요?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지역마다 낮 시간 거점형 쉼터를 늘려야 한다고.
단순히 의자만 있는 공간이 아니라 책과 운동시설, 취미 프로그램, 따뜻한 식사가 함께 제공되는 복합적인 공간 말입니다. 또한 복지관의 프로그램도 더 다양하고 접근하기 쉽게 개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개개인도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첫째, 정기적으로 연락하기. 짧은 전화 한 통이 큰 힘이 됩니다. 둘째, 동행 제안하기. 복지관이나 도서관, 체육센터, 처음 가는 길은 혼자보다는 함께가 좋습니다. 셋째, 연결하기. 거주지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전화를 걸어 프로그램이나 지원을 안내받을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공항에서 하루를 보내는 어르신들의 모습은 어쩌면 우리의 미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현상을 단순히 불편한 풍경으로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명절마다 북적이는 공항 한편에서 작은 삼각김밥으로 끼니를 때우며 눈을 붙이는 어르신을 상상해 보세요. 그 옆에서는 여행객들이 들뜬 표정으로 캐리어를 끌고 지나갑니다. 같은 공간이지만 전혀 다른 풍경입니다. 공항은 국가의 얼굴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 사회의 그늘을 비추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오늘 정보다방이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공항보다 더 좋은 쉼터를 마련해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제도뿐 아니라 가족과 이웃, 우리 모두의 관심에서 비롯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보신 뒤 부모님이나 지인께 짧은 안부 전화라도 한번 걸어보시면 어떨까요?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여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보다방의 디제이 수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